거룩한 안식일을 기억하고 예배하러 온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또 유튜브로 예배 참석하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 같은 은혜로 임하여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종려주일, 오늘 지키는 날입니다. 종려주일을 지키는 의의는 어, 성경에는 여러 나무가 많이 나와 있죠. 예, 감람나무가 있고 무화과나무가 있고 포도나무가 있고 또 종려나무가 있는데, 예수님께서 어, 피할 수도 있고 다른 사람에 의해서 왕이 될 수 있는 모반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루살렘으로 입성을 하러 가게 되었습니다. 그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목적은 시편 이십이 편의 고난의 종으로서 인류가 당하고 있는 고난을 다 짊어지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기 위하여 편안하고 안전한 길이 아니라 고난의 길을 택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게 되었어요. 뭐 걸어 올라갈 수도 있고 또 어, 마차를 타고 갈 수도 있고 어, 말을 타고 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었는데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때에 나귀, 그것도 나귀 새끼, 여기서 나귀는 당나귀를 말하는데 그 나귀를 타고 올라가시게 되었죠. 그러나 미리 갖다 놓은 나귀도 없고 뭐 훈련된 나귀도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저 벳바게 길 가봐라. 거기 보면 한 번도 타보지 아니하는 나귀 새끼가 있을 텐데 매어 있는 것을 풀고 끌어오너라. 만약에 주인이 묻기를 당신들 뭔데 남의 나귀 새끼를 풀어가지고 끌고 가느냐라고 물으면 주께서 쓰시겠다고 하라. 그러면 그가 나귀 새끼를 돌려주리라. 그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였다 하는 겁니다. 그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에 주위에 많은 무리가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막 흔들면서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왕으로 오시는 이여, 평강의 왕이여, 지극히 높은 이시로다 하면서 높여드렸죠. 예. 당나귀를 타고 가되 나귀 새끼를 타고 가고, 또 거기 모이는 무리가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입성하였다. 그래서 고난의 십자가를 지신 것을 기념하여 오늘 종려주일을, 내일부터는 토요일까지가 고난주간이고 다음 주일은 부활주일인데 그 중간에 고난을 받으러 올라가신 주님, 그럽니다. 왜 예수님께서 그런 마차를 타고 올라가지 않고 또 사람들에게 의해서 막 그, 어, 모셔가지고 이렇게 가지도 않고, 어, 그리고 말을 타고 가지 않았냐면, 마차를 타고 갈 때는 옛날에 헤롯 왕이라든지 뭐, 어, 본디오 빌라도라든지 높은 직위에 있는 사람들은요, 마차를 타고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자기 권위를 백성들에게 나타내는 거죠. 지금 뭐 교황은 일반 차 타지 않지 않습니까? 예, 방탄차 비쌉니다. 예, 그거 타고 쏙 가잖아요. 예수님도 방탄차 타고 갔으면 되겠죠. 그러나 세상의 높은 직위를 가지고 억압하고 백성을 다스리는 그런 분으로 군림하기 원치 않아서 마차를 타지 않은 거예요. 또 그때는 전쟁이 하도 많으니까 전쟁에 이기고 가는 사람들은 장군들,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말을 타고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그의 용맹함과 그리고 전쟁에 이긴 예, 그런 모습들을 나타냈죠. 그 예수님께서 그런 전쟁에 이기고 가는 장군의 모습을 나타내기 원치 않아서 말을 타지 않았습니다. 나귀는, 당나귀는요, 짐 실어 나르는 어, 짐승입니다. 무슨 뭐 전쟁에 나갈 때 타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무슨 마차를 끄는 그런 에, 용맹한 그런 짐승도 아니고, 가장 겸손한 그 짐승 가운데 하나가 나귀예요. 당나귀. 그것도 한 번도 타보지 않은 당나귀를 타고 올라간 거죠. 이것은 그리스도의 겸손하심을 말하는 겁니다. 이 세상 왕같이 다스리는 왕이 아니라, 군림하는 왕이 아니라, 사람 죽이고 왕 되는 사람이 아니라, 그는 바로 겸손하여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나귀 새끼를 타고 올라갔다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가장 높은 분인데도 불구하고 가장 겸손한 분이 우리의 왕이 되셨다 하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는 섬김을 받으러 온 분이 아니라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목숨을 내어주러 오셨다고 마가복음 십 장 사십 절에 우리에게 말씀해 준 말씀이 바로 이것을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는 사람 많이 죽이고 왕 된 분이 아닙니다. 무슨 세상 권력 가지고 다스리는 그런 우리의 왕이 아니세요. 오직 높으시지만 겸손하시고, 그리고 나귀 새끼를 타는 것처럼 가장 겸손한 사람이, 가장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우리 예수님을 모실 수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들이 여러 나무가 있지만은 그러나 종려나무를 흔들었습니다. 종려나무는 시편 구십이 편에 하나님의 집에 심겼으며 어, 흥왕하고 번성하리로다라고 되어져 있는데 승리를 나타낼 때 종려나무를 썼습니다. 그래서 마라톤 대회도 하고 나서 이기고 나면 마지막 하면 월계관을 씌워주잖아요. 종려나무로 씌워주는 거죠. 그때에도 전쟁이나 모든 일에 승리하는 사람이 올 때에는요, 종려나무를 들고 이렇게 환영을 했습니다. 그리스도가 이 세상의 모든 왕들과 지도자들 어떤 사람보다도 최후 승리를 하실 분이라고, 그래서 종려나무를 가지고 흔들었고, 오늘 우리도 가장 우리의 영적으로, 육신적으로, 정신적으로, 생활로 모든 것을 풀어서 이기고 또 이기게 하실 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 있는 백성들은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했습니다. 호산나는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는 뜻입니다. 우리를 구원해 줄 분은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이 세상에 어떤 우상도 어떤 사람도 우리의 영혼과 죄를 벗어나게 하고 사단을 다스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은 오직 예수 한 분뿐인 것을 알아야 될 줄로 압니다. 그래서 우리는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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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하리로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요. 그리고 시온성으로 입성하게 된 거죠. 예루살렘. 시온이라는 말은 가장 높은 곳이라는 뜻입니다. 지대가 높아서 높은 것이 아니라 가장 높은 분을 모시면요, 그곳이 가장 높은 거고, 하나님을 가장 높이는 사람이 가장 하나님께서는 높은 사람으로 말씀했고 귀한 사람으로 말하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호산나 찬송하리로 하던 그들의 무리의 소리가 우리의 소리가 되고 그리스도만이 나의 구세주가 됨을 증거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종려주일 밤추리에서 정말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고 나를 날마다 승리하게 하는 것인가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그리스도의 고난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 십자가하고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느냐 하는 거예요. 상관이 있습니다.
상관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오시지 않고 세계가 그대로 옛날 법대로 그리고 우상 숭배자들이 하는 세상으로 살아갔다면은 우리나라부터요 큰 곤욕을 당하고 세계에서도 가장 뒤떨어지고 망하는 나라가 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예수님하고 무슨 상관이 있냐고요? 나라 해방은 어떻게 됐는데요? 일제에서 하나님께서 도와서 미국이 일본 이겨서 우리는 그대로 그냥 자동으로 해방된 거예요. 하나님 은혜로 된 겁니다. 아, 하나님 은혜로 된 거예요. 그리고 해방받았어요. 또 여러분께서 아시지만은 그런 어, 인종차별도 기독교, 특별히 예수님 때문에 인종차별이 없어졌습니다. 그전에는 유대인도 이방 나라 사람들은 개 짐승으로 취급해서 사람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미국도 저 아프리카도 노예들 잡아다가 전부 짐승처럼 취급하고 사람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네, 흑인과 백인 차이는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버스 탔다가도 흑인이 타면 백인은 내려버립니다. 식당에 가서 밥 먹으려고 시켰다가 흑인이 들으면 어이 오늘 재수 없네. 그리고 그냥 다 나가버립니다. 비행기 탔다가도 내려버립니다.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말틴 루터 킹 목사님께서 예, 예수님이 오셔서 유대인과 이방인, 남자와 여자, 종과 자유인, 어떤 민족도 다 한 형제요 자매다. 반드시 우리는 극복하게 될 것이다. 인종의 차별을. 예수님은 바로 인종차별을 없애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고 하나님의 안에서는 우리가 다 형제 자매다 하고 외쳤던 것이 그대로 응답을 받아서 지금도 흑인이 대통령이 되고 인종차별 거의 사라졌습니다. 우리나라도 여러분께서 뭐 나는 귀족이다, 뭐 전주이씨다, 무슨 김씨다, 뭐, 뭐 박병준씨다 할런지 모르겠지만은 그러나 여러분요, 남녀의 인종차별 그리고 쌍놈과 양반차별이 없어진 거는요, 복음이 들어오고 기독교가 들어오고 나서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전에는요, 양반은 벼슬도 하고 높은 직위에 있고 안동 김씨 팔십 년, 칠십 년 동안 나라를 다스리고 그렇게 했지만은 천민, 뭐 세컨드에서 태어난다든지 쌍놈, 노예, 그리고 나서 그 머섬 평생 가도 그들의 노예 증서가 다 있기 때문에요. 뭐 배설도 못하고 뭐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아요. 예, 완전히 그냥 종이나 무슨으로 그러고 나서 어, 부려먹고 사는 거죠. 그리고 뭐 백정이 지나간다든지 갓파치가 지나간다든지, 백정은 소 잡는 사람이고 갓파치는 그 껍데기 가지고 가죽 가지고 신 만드는 사람입니다. 사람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오면 그냥 돌로 던지고 욕하고 그랬어요. 백정은 욕하면서 그들이 잡은 고기는 양반이 먹어요. 자기가 다 먹으면서 그 사람들을 욕하고 돌 던지고. 지금 뭐 소 잡는다고 그래서 돌 던진 사람 어디 있습니까? 인종차별 없어져 버렸습니다. 예, 남존 여비 사상 좋지도 않는데 한국에서는 너무너무나 귀해서 남자는 우월하고 여자는 천미라고 이름도 안 지어줬대요. 옛날에는 이름도 없는 사람 많습니다. 예, 뭐 갓난이, 끝자. 예, 아들이 많이 태어나고 여자가 늦게 태어나면 여덟 낳았는데 아들도 없으면요, 야 이제 끝내자고, 이제 좀 끝내자, 그래서 끝자, 뭐 이런 정도로 이름을 주고 이름 없는 사람 많습니다. 예, 남녀 동등권 어디 있습니까? 몇 퍼센트 지금 뭐 여자 장관을 해야 된다든지 그런 우월, 그냥 된 것이 아닙니다. 시대가 그렇게 만들었다? 아니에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 남자나 여자나 종이나 자유한 자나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이방인이나 하나님의 형제요 자매요 똑같다고 하는 그 말씀의 영향을 받아서 민주주의가 들어오게 되고, 민주주의가 들어옴으로써 여러분이 똑같이 이렇게 취급받게 된 거예요. 만약에 그대로 아직도 불교의 문화와 샤머니즘, 토테미즘 문화와 우리의 계급사회 제도를 그대로 이어왔다면 아직도 여러분이 이름도 없어요. 어디 장관이 나오고 그런가. 그리고 지체 부자유자들은요, 사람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그전에도. 예, 그래서 조금만 자녀들 가운데라든지 뭐 잘못하는 사람이 있으면요, 이 병신 같은 놈 이렇게 말합니다. 병신은 사람 취급하지 않았어요. 병신은 사람 취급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가난하고 병들고 어렵고 지체 부자유자를 더 대우해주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지체 부자유자들 지금도 가면요, 제일 아팠더라도 어디 가면 장애인 그 딱 해놨어요. 미국에 가서 참으로 놀란 거는요, 장애인은 뭐 백악관을 가든지 병원을 가든지 아니면 공공기관을 가든지 뭐 여기로 말하면은 어, 특별히 무슨 뭐 음? 시청을 가든지 제일 앞자리에는 지체 부자유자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 예수님 덕분입니다. 다 예수님 덕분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잘 살게 된 것도요, 예수님 믿고 나서 참 미국으로 가서 자녀들이 해외로 나가서 자녀들이 번성하기 시작하고 복음이 들어오고 나서 엄청나게 선진국, 인류 민족, 그리고 세계적인 인물이 되고 나라가 이렇게 잘 된 거예요.
어, 김일성이가 도와줘서 잘 됐습니까? 김정은이가 도와줘서 잘 됐습니까? 김정일이가 도와줘서 잘했습니까? 역대 대통령들만 잘해서 잘 된 것입니까? 결국 가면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문제를, 근본 문제를 해결해 준 줄로 믿습니다. 왜 십자가가 나하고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왜 말씀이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민주주의가 나왔는데요. 에브라함 링컨은 믿는 가정에 태어나서 어, 그는 변호사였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를 얼마나 잘 믿었던지 바로 the government of the people, for the people, by the people, shall not perish. 오늘 국민의, 국민을 위한, 국민에 의한 정부는 영원히 지상에서 멸망받지 않을 것이다. 그게 바로 민주주의고, 그것이 지금도 뭐 얼마나 자유민주주의를 주장을 합니까? 안 그러면 지금도 공산주의 되어 있는 거예요. 해교나라 같이 여자들 얼굴만 내놔도 눈만 내놔도 그대로 죽여버리는 거예요. 장성택이 그냥 고모부고 뭐 없습니다. 그대로 죽여버리는 거예요. 태영이라고 하는 분은 공사로 있다가 한국에 왔어요. 그분도 말하고 이번에도 높은 직책에 있다가 온 분들이 있습니다. 김정일이가 너무 악한 방법으로 고모부도 죽이고 처리하는 공산주의 신불이 나고 진절머리가 나서 돌아왔다는 거예요. 공산주의, 사회주의 나라 어떻게 해서 세계가 둘로 나누어졌는데요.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고 복음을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십자가하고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냐고요? 상관이 있습니다. 그런 나라는 다 사회주의, 공산주의 돼버렸고 지금도 우리나라도 먹으려고 이렇게 하이에나나 어? 저 음, 악어가 사슴을 잡아먹는 것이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지키시고 돌봐주기 때문에 하나님 덕분에, 예수님 덕분에, 복음 덕분에, 성령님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부강한 나라가 되고 잘 살고 있다는 것도 알아야 되고, 민주주의가 되어 특별히 범죄하지 않으면 여러분 뭐 말 좀 했다고 해서 정부 비판했다고 해서 잡아넣습니까? 자유민주주의 어디서 나왔는데요? 공산주의에서, 칼 막스에게서, 스탈린에게서, 모택동에게서, 김일성에게서 나온 정치 이론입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민주주의는 복음에서 나왔어요. 예수님 덕분이에요. 하나님 덕분이에요. 이렇게 평안하고 자유를 누리고 사는 것도 다 예수님 아니고 복음 아니고 하나님 아니면 우리가 지금도 공산주의 안 되었다고 누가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자유를 누리고 평안하고 이렇게 잘 살 수가 있겠습니까? 은혜 위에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홍수가 나서 갑자기 집이 허물어지면서 물에 쓸려서 내려가는데 아래마을에 있던 사람들이 막 돼지도 떠내려오고 소도 떠내려오고 닭도 떠내려오고 그래서 막 건지다가 보니까 사람이 떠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 바깥에서 들어가지는 못하고 큰 나무, 전봇대 같은 나무를 주면서 이걸 잡으세요 그랬더니 그냥 그 사람이 떠내려가다가 그걸 잡았어요. 그래서 끌어냈어요. 그랬더니 그 전봇대 같은 나무를 보고 나무야 고맙다. 너를 의지해서 내가 건짐을 받았다 하니까 옆에 있는 분이 아니에요. 나무가 한 게 아니고 나무 잡은 손이 우리가 구원했는데요. 성경에도 보면요, 하나님 은혜를 엄청나게 받고도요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 많습니다. 어, 도끼가 나무를 찍었다 하나 어떤 분은 야, 도끼 날이 참 좋긴 좋네. 한번 내리치니까 나무가 탁 쪼개지고 장작은 없으니까 방이 떳떳하고 너무 좋아. 도끼가 나무를 찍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이에요. 손이 찍은 거예요. 도끼는 그냥 손에 쓰임 받았을 뿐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모르다 보니까 그냥 도끼가 찍은 줄 알고 사람에게만 감사하고 무슨 우리 조상이 잘해서 됐다고도 하고 내가 잘해서 자수성가 됐다고 하나 나를 움직이고 우리 가족을 움직이고 나를 이렇게 예수 믿고 구원받게까지 한 그 보이지 않는 hidden hand, hidden 손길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런 거예요. 톱이 나무를 잘랐다 하나 톱이 자른 것이 아니라 바로 손이 자른 거예요. 그 뒤에 손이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손 같으신 바로 우리 하나님, 그분의 은혜로 된 거예요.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신 것은 우리에게 저주에서 축복으로, 사탄에게서 성령으로, 심판에게서 구원으로 이 민족과 세계 민족을 살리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러 갔어요. 나하고 상관이 있습니다. 날 구원하신 예수를 부르는 사람은 구원의 은혜를 받은 것에 대해서 감동하게 될 겁니다. 죽게 되었을 때 살아나고 시험 들을 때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망할 때 흥하게 하시고 오늘의 여러분 가족과 여러분이 되게 하는 우리 대한민국 모든 백성 세계 인류 예수님 신세 안 지고 예수님의 은혜 안 받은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십자가의 고난을 헛되게 여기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빌라도도 마지막 재판을 할 때 막 안식일을 어겼고 그리고 자칭 왕이라고 하고 그리고 율법을 어겼고 한데 아무리 말을 들어봐도 죄목이 없으니까 재판하는 사람이 말하기를 나는 그에게 아무 죄도 찾을 수가 없다 한 걸 보면 무죄요.
그런데도 십자가에 못 박혀. 그러면 죄 없는데 고난을 받은 것은 누구 때문에 받는 고난이 아니겠습니까? 그걸 갖다 우리는 대속이라고 그러고, 우리는 주님이 대신 고난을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게 되었다 하는 거예요. 참 일개 미물만도 우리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은혜를 헛되게 받는 사람, 은혜를 원수로 갚는 사람, 은혜를 보답하며 가는 사람, 이 십자가의 종려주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분의 믿음과 그 십자가로 우리는 날마다 승리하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에 보니까요, 산속에 독거 할아버지 노인이 한 사람이 있었는데 개를 길르다가 반려견을 그냥 버려버렸어요. 그래서 얘들이 돌아다니다가 두 마리가 그래서 갈 데도 없고 버림당해가지고 산속에서 사는데, 그래서 그걸 이렇게 불러니까 배가 너무 고프니까 오니까 밥을 먹여주고 길렀어요. 그래서 새끼를 낳아가지고 네 마리가 됐어요. 늘 돌봐주고 아듬어주고 버림당한 일개 미물이지만 돌봐줬어요. 어느 날 산속이다 보니까 그래 시내 잠깐 나갔다가 오다가 너무 지쳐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입구에서 쓰러졌어요. 개 네 마리가 거기에 딱 몸을 보호해가지고요, 얼어 죽을 텐데 살아난 거예요. 주인을 보호해 준 거예요. 너무나 고마워가지고 더 잘 돌봐주고 먹여주고 길러주었어요. 그러다가 이 사람이 병들어 죽어버렸어요. 산속에 아무도 없이 그 할아버지 혼자 의지하고 살았는데 죽어버렸어요. 삼 년 가까이를 개들이 먹지도 않고 그것도 안 하고요. 조금씩 어디서 쥐 잡아먹고 뭐 잡아먹고 산속에 있다가 그 집을 빙빙 돌면서 그 할아버지가 타던 추룩 그 밑에 가서 있으면서 지키고 있는 거예요. 언젠가는 우리 주인이 돌아오겠지. 안 떠나 쫓아도 그 지키고 있는 그 은혜 보답하려고. 그래서 마을 주민이 저러다가 개 죽겠다고 그래가지고 보호센터에 보고를 해가지고 그래서 와서 예, 그들을 다 데리고 가서 치료해주고 놓아주고 그리고 기르는 것이 티비에 나온 것을 보았습니다. 일개 미물도 자기를 돌봐준 분을 위해서 죽게 되니까 가서 네 마리가 따뜻하게 주인을 보호해가지고 살려주고 마지막에 주인이 가니까 다시 오겠지 하고는 끝까지 집을 지키고 그가 타고 다니던 차를 지키고 돌봐주는, 일개 미물도 자기에게 좀 잘해주면요, 은혜를 보답하는 것이 일개 미물도 배울 바가 있는 거예요. 하물며 여러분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그리고 온 인류들 하나님의 은혜 안 받은 사람, 그분이 고난당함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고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으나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분으로 인하여 우리가 이렇게 구원을 받고 나하고 십자가하고 상관이 있으면, 내가 십자가를 지면 주님은 짐을 져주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복음 전하고 주의 일을 위하여 헌신하고 십자가를 지면요, 반드시 우리 짐을 져주시는 분이에요. 마가 십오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구레네 시몬이라는 사람이 예수님 십자가 지고 가니까 구경하러 왔다가 예수님 대신 십자가를 졌지만은, 그러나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면 구레네 시몬의 부인과 아들들에게 문안하라. 그 어머니는 내 어머니니라. 집안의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져보고 믿음을 얻고 그리고 정말 주님의 고난에 동참했는데 그 아내와 자녀들이 전부 다 복음에 동참하고 참으로 성경에까지 이름이 기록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일이 된 줄로 믿습니다. 죽은 고기는 물에 떠내려가지만 산 고기는 물을 거슬러 올라갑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앞두고 우리의 당한 고난이 장차받을 영광에 비하면 속히 비교할 수 없고, 또 중요한 것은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우리는 짐은 많이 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십자가는 안 지려고 그래요. 그리스도 때문에 받는 고난을 짊어지면 주님이 내게 있어서 병짐, 시험의 짐, 환난의 짐, 역경의 짐, 짐을 다 져주시는 분임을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하고 십자가하고 무슨 상관이 있냐? 상관이 있습니다. 그분만 믿으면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일들이 다 내게도 효염이 있고 내게도 도움이 되고 나를 사단을 물리칠 수 있고 세상을 이길 수가 있고 질병에서 놓임을 받을 수가 있고 그 자손과 생업에서 복을 받고 누리게 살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들을 보내어 우리를 구원했으니 우리를 죄에서, 사탄에게서, 죽음에서, 사망에서, 이 어려운 난국에서도 건져줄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 종려주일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고 사망을 이기고 부활하심과 같이 사탄을 이기고 머리를 부셔버린 것 같이 그분의 능력으로 이 세상을 다 다스리고 어둠이 물러가고 빛의 세계가 온 것 같이 우리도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그 십자가를 짐으로 승리하는 종려나무 가지 들고 흔드는 것처럼 믿음의 종려나무를, 예수님의 승리의 종려나무를 믿음으로 들고 흔들면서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나를 구원하실 예수여. 그리고 승리하는 귀한 성도들 다 되기를 바라는 종려주일에 의의 있는 삶을 사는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종려주일을 맞이하여 헛되게 보내지 아니하고 우리를 구원하소서. 우리 위하여 십자가 진 것이 내게 효염이 있게 하옵시고 주여 주를 높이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전후 좌우에 계신 분들 인사를 한번 나누는데, 에, 여호와 닛시 주님의 애제자가 됩시다. 예, 아픈 사람은 아픈 부분에다 이렇게 손을 대주시고, 또 성령 받고 주님 사역 잘 감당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앞에 손을 모아주시고 조용히 기도할 때에 반드시 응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축복 기도를 해드리겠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한다 하였습니다. 혹시라도 믿음이 있어서 저들이 예수로 말미암아 그에게 코로나며 암병이며 골다공증이며 불면증이며 신경쇠약이며 위암이며 염이며 모든 질병, 정신적, 육체적 다 하나님이 오늘 치료받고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라파 하나님을 믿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도가 주님이 손댄 자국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여, 사업과 생활 모든 일, 가정과 자녀 모든 일도 하나님이 도우셔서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저들을 변화시켜 주시고 주님께서 나를 도왔다고 에벤에셀 간증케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함이 사랑하는 성도들, 가족들, 그리고 새창조교회, 한국교회, 대한민국 앞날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